안녕하세요, 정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뭐 돈가스 정식이나 아니면 우동 그릇 같은 그릇 있잖아요. 검정색 그런 그릇을 만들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천점을 쓰셔도 되는데 저는 칼점을 쓰려고 하고요. 칼라점토 검정색이요. 그 다음에 자신이 찍고 싶은 모양 틀 준비해주세요. 저는 크기를 다양하게 준비하였습니다. 근데 그것보다 더 작은 게 있는데 작은 건 뭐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할 거고요. 그리고 밀대가 필요하고요. 커터칼이 필요하고요. 저는 네모난 것과 동그란 거를 만들기 때문에 네모난 것도 필요한데 잠시만요. 네모난 게 없어졌어요. 어디 갔지? 방금 전까지 있었는데. 여기 있다. 네, 이렇게 네모난 틀까지 저는 준비를 하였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이렇게 만약에 천사점토로 하실 분들은 천사점토로 검정색으로 염색해 주시고요. 이거 출처는 저예요. 이렇게 뭐 종류를, 어머 죄송해요. 이 아래 지금 제가 방금 전에 토핑함 소개하고 토핑함을 쌓아놨는데 제가 그거를 발로 차버렸어요. 아이고 힘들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칼라점토와 천사점토를 어느 정도 이렇게 띄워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제 동그랗게 해주세요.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이걸 눌러주세요. 어느 정도. 왜냐면 바로 밀대로 하면은 밀대가 하다가 얘가 굴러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어느 정도 눌러준 다음에 이제 밀어주세요. 잠시만요. 카메라 조절이요. 됐다. 네, 이렇게 할게요. 이걸 이제 밀대로 밀어주세요.
이게 칼라 점토다 보니까 좀 고무 그런 느낌이 있어서 잘 안 밀어지네요, 밀대로. 됐다. 네, 어느 정도 이렇게 얇게 해주신 다음에 틀을 찍어주세요. 팍 찍어줄게요. 이렇게 찍었고요, 네모나게. 그리고 이제 동그랗게 찍을 거예요. 아이고. 제가 개인적으로 천점으로 접시 만드는 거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고요. 일단 이번 시간에는 동그란 것만 만들게요. 지금 네모난 게 짜부돼가지고 잘 안 찍혀졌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고 가운데쯤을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.
이렇게 그릇이 됐고요. 이제 큰 그릇을 만들게요. 이거는 화장품 뚜껑이고요. 뭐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리고 그 만드는 재료만 해도 이 밀대로라도 그릇을 만들 수 있으니까 아니면 뭐 목공풀이나 그런 걸로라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그릇 이렇게 두 개를 완성했고요. 이상 정은이었습니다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.